안녕 플로버. 자, 제가 오늘 뭘 할 거냐면 짜자잔, 언박싱 할 거예요. 언박싱. 바로 잘라보도록 할까요? 이거 받고 나서 저는 한 번도 안 까봤고 제 친구가 까봤어요. 나 언박싱 해야 되니까 나 없는 데서 보라고 해가지고 제 친구는 까봤고 저는 안 까봤어요. 그래서 진짜 몰라요, 어떻게 생겼는지. 두피 관리 비법이요? 저는 타고났긴 했어요. 제가 머리가 잘 안 끊기고 안 상해서 그렇게 염색을 많이 한 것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coughs> 아, 기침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coughs> 이제 머리카락이 타고나긴 했는데 또 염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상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흑발을 한 거고 좀 쉴 타이밍이 필요해서 저는 하나도 안 아팠어요. 염색이랑 탈색할 때도 안 아파가지고 한 탈색 3, 4번 해도 DM 자켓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근데 DM 활동 때 진짜 너무 아픈 거야. 눈물이 막 날 정도로 아픈 거예요, 진짜. 그래서 아, 도저히 나는 흑발을 하고 싶다, 흑발 염색을 하고 싶다 라고 했는데, 그럼 우리 다음 활동까지만 참아볼까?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가지고 몰래 흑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머리를 하게 된 겁니다. 저희 엄마가 너 당장 미용실 가 해가지고 너 당장 흑발해 해가지고 흑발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대충 예상은 하셨을 거야, 회사에서도. 왜냐면 저랑 약속을 했었거든. 이번 활동만 끝나면 저 흑발할게요. 그래요, 이번 활동까지만 참아줘요 라고 하셨어가지고 네, 그러면은 이번 활동까지는 해볼게요. 다음 활동 때 혹시 이번 활동만 염색을 한 번 더 할 수 있을까요? 할 멤버가 없나요? 제가 해야 되겠죠? 네 <laughs> 하고 <laughs> 염색을 또 하고 DM 때도 이번엔 흑발을 하기로 하지 않았나요? 핑크색하고 원래는 핑크 머리 이후로 흑발을 할 생각이었거든. 한 머리를 할 때 탈색을 기본 3, 4번을 해야 되고 그때 당시에는 신인이었으니까 5주, 6주 정도 생각을 하고 또 심지어 자켓이랑 뮤비도 있잖아요. 자켓이랑 뮤비를 한두 달 전부터 준비를 한다고 치면 정말 대단하죠? <laughs> 저도 제가 그걸 어떻게 버텼는지 대단해요. 그래서 흑발을 부모님이 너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흑발을 지금 당장 너를 시켜줘야겠다. 그래서 그 당일 제가 2년인가 2, 3년 동안 고민한 거를 엄마가 단 2분, 3분도 안 걸리고 당장 시켰어요. 저를. 당장 미용실 가! <laughs> 미용실 가서 흑발 타타타타 해서 흑발을 하게 됐습니다. 2월 26일에 했네요. 제가 흑발을. 2월 26일에 이렇게 흑발을 처음, 어머, 흑발을 처음 했습니다. 이거는 드라이기를 하고 흑발하고 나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사진 찍은 거. 드디어 내가 2, 3년 동안 바랬던 흑발을 했다! 근데 흑발을 이렇게 또 1년 동안 하다 보니까 새로운 걸 또 보여줘야 되는데 저는 그런 게 너무 좋단 말이에요. 새로운 모습 보여줬는 짜잔 하고 보여주고 우리 플로버들이 우와 해주는 게, 우와 하면서 막 이렇게 글 올려주고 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매번 새로운 시도하고 싶었는데 너무 오랫동안 똑같은 머리를 고수해온 느낌? 그래서 앞머리를 자른 거예요. 제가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죠? 얘기가? 아무튼 이거를 언박싱 해볼까요? 갑자기 너무 딴 길로 많이 샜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내 머리카락의 역사까지 알려드렸는데 너무 TMI였고요. 앞에 거는 지워주세요, 여러분. 바로 언박싱을 해볼까요? 자, 이런 게 있네요. 이런 게 위에 이렇게 덮어져 있어요. 덮어져 있는 거를 이렇게 열어서 보면 오, 바로 이게 나오네요. 언박싱이라고 할 게 크게 없긴 하네요. 바로 응원봉이 나옵니다, 여러분. 열면 짜잔! 응원봉입니다, 여러분. 응원봉이 메탈 소재인데, 네, 그렇습니다. 응원봉이 나온다고 했을 때 어떤 응원봉이 나올까 너무 궁금해서 다른 분들 거를 정말 많이 검색을 해봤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했는지 이렇게 시안들도 찾아보고 해봤는데 꾸미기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 그럼 어떤 식으로 나와야지 꾸미기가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응원봉이 나오고 어떻게 꾸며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어떻게 꾸며야지 예쁠까? 잘 꾸밀 수 있을까? 내가 보기에는 안 꾸민 게 제일 예쁠 것 같다. 뭐 자칫 잘못하면 정말로 안 예쁘게 꾸며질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했는데 역시 플로버들은 다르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창의력이 없던 거야. 없었던 거야. 그냥 잘 꾸미면 <laughs> 이쁘더라고요. 되게 이쁘더라고. 와, 진짜 잘 꾸미더라고 우리 플로버들. 제가 깜짝 놀랐어요. 금손 플로버들이 많구나 하면서. 그 안에 또 뭐가 있는데 이건 뭘까요? 이거는 담는 거네요. 케이스. 넣어서 들고 다닐 만한 케이스. 이렇게 해서 플로버들 만약에 우리 콘서트나 음악방송이나 팬미팅이나 이런 데 오면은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들고 와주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뭐 손잡이 이런 건가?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이런 거를 딱히 좋아하지 않아요. 안 해요. 사용 방법을 읽어볼까요? 건전지가 없대요, 여러분. 그래서 빛이 나는 건 못 보여드려요. 건전지가 AAA인가요? AA인가요? 있나 집에? 있어요, 여러분. 내가 옛날에 사놓은 게 있네. 3개, 4개가 있어요, 여러분. 넣어볼게요. 어떻게 딱 있냐. 하나, 둘, 셋. 이렇게 꽂아주고요. 과연 짜잔. 합체! 해볼게요.
헉! 짜잔! 우와, 진짜 근데 밝긴 하다. 조명으로 써도 되겠네. 엄청 밝아요. 빨간색인데 전 빨간색을, 응원봉이 빨간색으로 빛나는 것보다 저희 프로미스나인의 이미지에는 빨간색보단 초록색도 뭐 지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리죠? 근데 계속 그냥 하얀색으로밖에 안 보이네, 조명이. 초록색이에요? 노란색이에요? 초록색 같은데? 초록색이죠? 초록색인데 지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이게 초록색이네. 아, 노란색이었구나. 노란색이에요, 여러분. 근데 노란색인데 되게 초록빛이 도는 노란색. 근데 제가 노란색은 안 좋아하니까 패스. 초록색. 야, 이거네. 옷이랑 이거네. 플로버 이거네요. 이게 클로버처럼 보인대요. 그렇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우리 회사분들이 노린 거일 수도 있고 아닌 거일 수도 있고 전 잘 모르지만 아무튼 이쁘면 됐죠 뭐. 그쵸? 초록빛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초록빛보다 파란색이 더 좋아해요. 블루! 블루빛을 좋아하는데, 자, 상상해보자. 지원아, 상상을 해보자. 만약에 콘서트인데 초록빛, 파란빛 어떤 빛이 예쁠까? 그냥 하얀색이 제일 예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파란색도 되게 예쁘죠? 되게 파란색으로 하면은 파도가 이렇게 넘실넘실거리는 것처럼 이제 무대에서 보이지 않을까. 되게 예쁠 것 같아요. 핑크빛! 이것도 되게 예뻐요. 이 색도 되게 예쁜데 보라빛, 네, 예쁘네요. 네, 예뻐요. 다음 흰색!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조명으로 써도 제일 예쁜 것 같지 않아요? 만약에 봐봐, 빨간색을 써봐. 좀 무섭잖아요. 그렇다고 노란색을 쓴다? 전 쿨 톤이라서 노란색이 안 맞아요. 다음 초록색. 지금 옷이랑은 잘 어울리는데 제가 초록색 옷이 두 벌밖에 없어요. 파란색. 파란색은 너무 강력해. 내가 파란색을 제일 좋아하지만 지금 이렇게 조명으로 쓰기에 제일 강력하거든요. 핑크빛. 이거는 되게 괜찮은데 조명으로 쓰기 나쁘지 않은데 뭐라고 해야 될까? 애매하죠. 흰색. 흰색 하니까 확실히 <laughs> 얼굴에 확실하게 광이 돌잖아요, 여러분. 그쵸? 저는 하얀 빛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흔들면은 뭐 바뀐다던데? 어떻게 하면 바뀌어요? 아, 한 번 누르면, 이 아래 버튼을 한 번 누르면요, 여러분. 이렇게 껐다 켜졌다 해요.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근데 이 기능이, 네, 아닙니다. 네, 다음. 오, 반짝반짝거려요. 이거는 어디서 쓰면 좋냐면요, 여러분. 약간 택시가 안 잡힐 때. 아, 아니다. 이해했어. 우리 회사의 의도를 파악해버렸어. 만약에 콘서트가 늦게 끝났어. 콘서트를 저희가 5시간 했다고 쳐. 콘서트가 7시에 시작인데 내가 5시간을 했어, 우리가. 그래서 12시가 넘었네? 지하철이 끊겼어. 내 집까지 가는 버스가 없어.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택시를 잡아야 되잖아요. 내가 차도 안 가져왔는데 차도 없어. 막 그래. 그러면 택시를 잡아야 되지. 막 몇천 명, 몇만 명이 다 택시를 잡고 있어. 그러면은 잘 안 잡힌단 말이에요. 그쵸? 뭐 택시들 잡아야겠죠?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저기요 하면서 흔들어. 안 잡혀. 그러면은 팔이 아파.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면서 해줘요. 아니다. 이거 너무 천천인데? 천천히 이건 어디다 쓰는 거예요? 알겠어. 이거를 회사의 큰 뜻을 이해했어요. 이렇게 담아요. 이렇게 감으면 이게 빛이 안 새어나와요. 이거를 묶어서 천장에 매달아가지고 돌려. 돌린 다음에 풀어. 쿵짱짱땅땅땅땅 <laughs> 이렇게 애기를 재워주는 거예요. 애기가 얼마나 해맑겠어. 이렇게 딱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잠을 들 수 있게 해주는 용도. 그리고 다음 단계를 한번 봐볼게요. 한 이 정도. 이 정도는 어디에 써야 되지? 이 정도 빛이 딱 택시랑 어울릴 것 같아. 그치? 택시한테 나 여기 있다. 이 정도 빛으로 하면은 택시가 당장 달려오지. 어이구 여기 무슨 일이니? 하면서 여기 설 거야. 아니면 만약에 내가 교통정리를 해줘야 될 일이 생겼어. 교통정리를 해줘야 될 일이 생기면 아 여기로 가세요, 여기로 가세요 이렇게. 아 여기 지금 플로버들이 너무 차가 막혀가지고 교통정리를 내가 해줘야 될 것 같아. 내가 플로버 대표로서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자 집중! 우리 플로버 분들 2차 먼저 나갈게요 하면서 2차 먼저 빼주고, 그리고 혹시 포토카드나 이런 거 서로 이렇게 주고받고 많이 한다잖아요. 콘서트나 팬미팅 갔는데 포토카드를 이렇게 바꾸기로 했어. 그러면 저 2로 흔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와주시면 돼요 하면은 그럼 당장 당장 찾을 수 있지. 혹시 당근이세요? 이렇게 안 물어봐도 되고. 안 그래요? 어우 눈부셔. 자, 3단계로 흔들고 있어요. 3단계로 흔들고 있어요 하면은 당장 여기로 달려오지. 난 여기서 3단계, 여기서는 1단계, 여기서는 2단계. 그러면은 각자 누구랑 교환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이 3단계는 이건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나 혼자 파티를 즐기고 싶을 때 이렇게 노래 하나 이렇게 싹 틀어놓고 흔드는 거죠. 이렇게. 또 뭐가 있을까요? 플로버? 내가 관심을 받고 싶다. 모든 사람들의 이목을 나한테 집중하고 싶다 할 때 이거 하나 탁 하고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시선 집중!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잠시만 끌게요, 여러분. 눈 아파. 자, 이렇게 모든 불빛을 꺼놓고 잠깐 이 빛도 끌게요. 아, 눈 아파. 선글라스를 낄게요, 여러분. 선글라스를 낄게. 내가 뭔 얘기하고 있었냐고. 기억이 안 나지? 왜? 지원아, 지원아 생각을 해. 뭐가 있었죠, 플로버? 내가 뭔 얘기를 했었지?
와우. 와우. 자, 이 응원봉이 한 가지 능력이 또 있대요. 꾹 누르면, 뭐야? 방금 뭐 한 거야? 봐봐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치 않겠다를 하고 싶을 때 싹 바꿔놓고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치 않겠다! 이렇게 갑자기 애들한테 너 혹시 <laughs> 아, 현타 왔어. <laughs> 혹시 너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치 않겠다라는 대사를 아니? 나 어렸을 때 좋아했던 애니메이션인데 이 대사를 치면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정의로워질 줄 알았어. 그 대사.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치 않겠다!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 내가 마법을 부려보고 싶다 할 때 이렇게 이 모드를 썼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무드등 한 곳에 예쁘게 이렇게 세워가지고 무드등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애기 재우는 걸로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내가 혼자서 파티를 즐기고 싶을 때 이렇게 친구들과 오늘 노래방 기계가 있는데 노래방 이 볼이 없다, 미러볼이 없다 할 때 애들아 미러봉이 없니? 이게 있잖아 하면서 딱 보여주면 되죠. 또 택시 잡을 때, 뭐 내가 차 교통정리를 해줘야 될 때, 누군가에게서 관심을 받고 싶을 때, 포토카드 교환할 때 단계별로. 그리고 회사 상사가 나를 힘들게 한다. 아침에 출근할 때 이거를 들고 이렇게 들어오세요. 저의 꽃이에요. 저희 집 꽃은 반짝거린답니다. 그러면 아무도 안 건드릴 거예요. 그 누구도 아무도 당신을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부장님도 꽃 하나 사드릴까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약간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내가 안경을 쓰고 싶다. 정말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모르고 안경을 내가 쓰고 싶어. 눈이 나빠져서 시력이 안 좋아져서 안경을 쓰고 싶어. 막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대요. 이렇게. 하지만 이거는 그런 용도로 쓰면 안 돼요. 플로버. 당신의 시력은 소중하니까. 누가 이걸 아까 제안했는데 그러면 안 돼요. 눈 시력에 지장 가지 않도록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쓸 수 있고요. 공부할 때 만약에 불빛이 없어. 형제들이랑 방을 같이 쓰는데 애는 잠을 자야 되니까 불을 껐는데 나는 공부해야 돼. 그럼 이거 하나 싹 켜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죠. 내 얼굴이 조금 오늘 화장이 떴는지 안 떴는지 잘 모르겠어. 내 얼굴에 색조가 잘 올라갔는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이 갈고리처럼 휘어 있어요, 여러분. 약간 등이 너무 간지러운데 아무도 내 등을 긁어줄 사람이 없어. 집에 효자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너무 간지러워. 그러면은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 머리카락을 이렇게 빗어줘.
아, 이건 빗는 건 안 되겠다. 괄사로 쓰면 되겠다. 괄사, 여러분. 이게 딱 이렇게 파여 있어요, 여러분. 여기를 잘 소독을 해서 이렇게 <laughs> 괄사로 쓸 수 있어요. 여기 다양한 괄사 그런 방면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쪽 부분은 턱이나 이런 데를 한다든지, 여기는 턱을 조금 더 날렵하게 싶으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찝어서 이렇게 올린다든지, 뭐 이런 데는 이런 쇄골이나 코 라인들 이 부분으로 또 이렇게 머리 괄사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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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기를 뺀다든지. 뭔지 알겠죠? 응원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쉽지 않네. 시즌 그리팅은 뭔가 포카도 있고 뭐 인생 네컷 같이 그런 것도 있고 그랬는데 오늘은 응원봉 하나로 언박싱을 한 거다 보니 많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아무 말 좀 해봤습니다. 쉽지 않네. 이제 뭘 해야 되지? 오늘은 좀 오래 하고 싶었는데 얘기할 만한 게 없어요. 요즘 근황이요? 근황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컴백하는 거는 기사가 떴으니까 하는 얘긴데요. 컴백 준비를 하면서 바빠요. 스포는 아니고 스포는 안 할 거야. 스포는 안 할 거야. 스포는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라고. <laughs> 안 할 거라고. 안 할 거야. <laughs> 난 혼나고 싶지 않거든. 피드백 받고 싶지 않아. 나도 입이 근질근질한 걸. 근데 나도 입이 근질근질하지. 하지만 스태프분들과 멤버들과의 약속이니까. 난 프로미스나인 멤버라서 약속을 지켜야 해요. <laughs> 하지만 플로버들과의 약속도 지켜야 되는걸? 너무 힘들어요. 스포하겠다는 약속은 안 하지 않았냐고? 맞아. 그래서 안 하는 거야. 그럼 이 얘기는 요즘 바쁘게 지내고 있다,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꺼낸 거고요. 이 얘기는 이제 이렇게 패스 이렇게 넘어가 보고 다음 얘기 뭐 할지 생각났어. 아까 이제 좀 전에 채영 언니랑 인사를 이렇게 했는데 못 알아본 경우가 있다고 했잖아요. 채영 언니랑 저랑 어떤 상황이었냐면, 아니 그 영상을 봤어요. 이제 카즈아님이 이제 윤진 언니를 보고 프로미스나인인 줄 알았다라고 얘기를 한 걸 봤는데, 아, 우리 팀만 그러는 게 아니구나. 서로 많이 헷갈리고 막 그렇게 하는구나. 정말 사람 사는 게 다 똑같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인사를 할 때 눈을 보면서 하긴 하지만 거의 찰나만 보고 이렇게 많이 해요. 왜냐면은 바쁘니까 다들 이제 회사에서는 다들 바쁘게 지나가고 뭐 빨리 연습실에 이렇게 뛰어가야 되고 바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면은 언뜻언뜻 이게 누군지 잘 몰라요. 이제 이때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제가 이제 레슨이 끝나고 이렇게 가고 있었어. 레슨이 끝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누군가 저기 뒤에서 이렇게 싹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너무 뒷모습이 채영 언니야. 그래서 가가지고 채영 언니한테 인사하려고 갔는데 갑자기 채영 언니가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난 당연히 장난인 줄 알고 저도 안녕하세요 약간 이렇게 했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채영 언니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랑 눈이 계속 마주치고 있었어요. 장난인 줄 알았으니까 계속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채영 언니가 계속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장난이 아닌가? 언니? 이렇게 된 거지. 채영 언니가 그때서야 놀라더라고. 지원이었어? 약간 이렇게. 근데 저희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나경 언니도 한번 이렇게 인사했던 적이 있고, 왜냐면 단발이었다가 갑자기 긴 머리가 되고, 긴 머리였다가 막 갑자기 단발이 되고, 뭐 앞머리가 없다가 앞머리가 생기고, 갑자기 검정머리였다가 핑크머리가 되고, 막 이렇게 머리 변동이 생기면 특히 못 알아봐요. 다들 예쁘잖아. 우리 프로미스나인 멤버들도 그렇고 이제 다른 팀 멤버분들도 다들 너무 이쁘니까 헷갈릴만 하지. 그냥 빛밖에 안 보이잖아, 다들. 빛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쵸? 이렇게 눈을 마주쳤는데 눈이 너무 부시잖아. 빛밖에 안 보이는데 누군지 어떻게 알아, 내가. 내가 어떻게 알아. 알 수가 없었지. 채원이도 그래서 나를 못 알아봤을 거예요. <laughs> 빛밖에 안 보이니까. 그때 나를 못 알아보는 것 같아 싶을 때, 나를 못 알아보는 것 같아 싶을 때 이렇게 세 단계로 물려주시면, 아! 세 단계로 키고 다니는 사람은 지연이구나 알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뮤지컬이랑 연극 이런 거 보러 가잖아요. 그러면 재밌게 보다가 순간순간 이게 직업병인지 뭔지 모르겠어. 나도. 무대 연출이 너무 예쁘다? 그러면 연출 너무 예쁜데? 만약에 우리가 이런 무대 연출을 하면 플로버들이 좋아해줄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순간순간 몰입이 깨져요. 우리 노래는 어떤 게 잘 어울릴까? 저런 연출은? 이렇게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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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걸 생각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몰입 중간에 깨져. 정말 힘들어. 하지만 행복해. But 몰입이 안 돼서 집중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 그래도 플로버들 생각하면 또 재밌고. 그리고 플로버들이 무슨 얘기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나랑 눈 마주쳤다라는 얘기가 한다고 해서 진짜 나는 플로버들 다 보인다고, 콘서트 때 진짜 진짜 눈이 생각보다 진짜 잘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얼굴들이 진짜 잘 보여. 근데 내가 관객 입장에서 보니까 이게 나를 본 건가? 나랑 눈이 마주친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아니야. 저 언니는 나랑 눈이 마주쳤어. <laughs> 이러면서 어제 그랬어요. 어떡해. 아, 몰라. 나랑 마주쳤어, 눈을. <laughs> 친구가 야, 가깝지도 않았는데 우리 앞에 마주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나랑 마주쳤... 뭔 소리... 아, 배우님이라고 안 해. 그냥 언니랑 나랑 마주쳤어. <laughs> 아, 몰라. 언니랑 나랑 마주쳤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그리고 막 예를 들면 무서운 연기, 약간 조금 무서운 연기를 했는데 나랑 뭔가 눈이 마주친 것 같다 그러면 눈이 살짝 피해. 무서워. <laughs> 저 너무 당이 떨어지니까 사탕 하나 먹고 할게요.
근데 내가 지금 처음으로 2시간 가까이 하는 것 같고, 아닌가? 내가 2시간 가까이 하는 거 정말 쉽지 않거든요? <laughs> 쉽지 않거든요? 응? <laughs> 약간 나 너무 덜렁덜렁, 이게 약간 뭐라 해야지? 약간 건들건들. 근데 내가 너무 웃상이다 보니까 눈에 힘 풀고 있으면은 이렇게 째려보는 것 같대요. 누가 그랬냐고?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 엄마가. <laughs> 엄마, 엄마가. 이건가? 나 안무를 잘 몰라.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받았냐고? 아니요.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아빠 발렌타인데이 안 챙겨줬네? 뭐야? 여자가 발렌타인데이 주는 거라고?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아빠가 주면 아빠가 주는 거지. 그냥 선물하는 날 아니에요? 그러면은 나 줘야지. 난 화이트데이 때도 받고 싶고 발렌타인데이 때도 받고 싶어. 그리고 심지어 아빠는 맨날 줬던 것 같은데. 아빠는 언제 받냐고? 뭐 생일 때 선물 받겠죠 뭐. 우리 아빠는 로맨티스트라 늘 챙겨준단 말이에요. 그런 거 없이. 우리 아빠는, 응? 우리 아빠는 최고라서. 이게 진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아, 너무 오래 했어. 나 진짜 오늘 1시간도 못할 줄 알았는데. 하, 벌써 10시라니. 난 너무 나 자신에게 너무 기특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지원아? 너 이렇게 말을 오래 하는 친구였니? 지원아, 너 말 되게 많구나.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2시간 반 동안 얘기를 했는데 우리 플로버들 재미없는 얘기였을 수도 있었겠지만 끝까지 저랑 함께 재밌게 놀아줘서 고맙고요. 다음엔 또 재밌게 놀아봐요. 안녕.